안녕하세요, 뉴냐예요. 라부부 구하러 갈 거예요. 호주에서도 구하기가 힘들어서 온라인상으로는 랜덤박스도 구월이나 시월 두 달에서 세 달을 기다려야 된대요. 하지만 발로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널 구할 수 없다면 돈으로라도 사겠어. 구했던 친구들이 하는 말이 엄청 구하기 힘든 거니까 랜덤박스도 있으면 무조건 사라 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한번 보러 가볼게요. Let's go! 누가 그랬는가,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근데 트랙워크를 하네. 하. 원래는 한 번에 가는 train이 있었지만 그나마 다행인 건 메트로가 있다는 거다. 새로 생긴 역이라서 너무 깔끔하고 예쁘다. 고풍지다. 나와 함께 갈 동지를 만나러 가는 길. 같이 라부부 get it 해보자.
아니다.
안녕하세요.
나도 찍어주고 있었다.
고마워. 아, 여기 찍, 아, 너 찍고 들어왔었어?
아니, 응.
고마워요.
언니 진짜 길이가 보고
네, 오늘 날씨 뒤집어지게 좋네.
아니, 푸르푸르하다.
푸르푸르 푸르 하늘이 너무 예쁘다. 날씨 개좋아. 밥 먹으러 가요. 가요 가요.
배고파요.
맛집 소개해드릴게요.
맛있는 거.
두둔두둔 따따따따따. That's right, that's right. Let's go, 네.
같이 자.
어, 기다려야 되나 봐. 메뉴. Thank you.
그 삥꾸삥꾸하구만.
어쩌라고.
<laughs> 뭐가 맛있을까요?
你好，我们加一个锅包肉，然后鸡肉炒面，然后皮皮，然后一个米饭，谢谢。炒面。 예? 이게 뭐죠?
나 이미 했어, 언니야.
아, 뭐라 써 있는 거예요?
낭비 없는 음식 문화 내가 먼저.
대구광역시. 감사합니다. 조개예요. 조개, 조개. 피피 더 몇 개 해달라고 한 거.
기대.
감사합니다. 바빠, 고봉밥.
고봉밥.
하나 시키길 잘했죠? 덜었는데 한 공기가 더 있어요.
One plus one.
One plus one.
<laughs> 완전 실하다.
실하지. 만든 거일 거야, 내가 이거.
어, 진짜?
응.
이것이 바로 장인의 손맛.
면 봐라. 면 개커.
예, 실하다. 뭐야?
아, 쏘리.
<laughs> 언니 영상에 피망 자랑하다가
아, 쏘리네. 드디어.
이게요, 그 콧방아거든요. 그 맛에 먹는 거예요.
아우. 여러분들도 맡으세요. 킁카킁카.
이거 숨을 쉬면 안 돼, 이거 먹을 때. 들이키고 덤벼야 돼. 여기서 들이키면 이, 그렇죠, 저렇게 되죠. 십 초, 십 초.
음.
음, 음료 셀프. 아빠가 이거. 谢谢.
고개는 찍어.
무조건 돈 아껴야 돼서 무조건 싸가야 돼.
약간 이거 그거 같아. 띠띠띠리리리띠띠리리띠띠리리.
어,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해요. 가자고, 가자고. 십 퍼센트나 있어요. 음. 好吃，真的好吃。 까고. 이, 그 꼬치잖아. 어제 거기잖아.
여기가 처음 집이에요. 일 호 집.
일 호, 일 호집 어디에요?
저기야.
저기요.
Give me one fried skewer 집이에요.
집 꼬치를 튀겨서 나오는데 존맛탱이에요. 일 호집.
이랬지.
네.
저기가 바로 원플원 음료수 가게예요.
너무 좋다. 가자 가자.
가자. Buy one get one free.
오 yes.
이.
이거 진짜 맛있다.
맛있다? 아, 감기만 아니면 뺏어 먹는
이 집 잘한다. 라부부 보러 갈 거예요. 라부부. 라부부.
야. <laughs> 나사 빠진 것처럼 in the media. 빙빙 돌아버리겠지.
나이스.
탑마트 여기 라부부.
오케이. 어? 신들렸네, 오빠. 최고. 여기야?
라부부 여기에.
여기야?
얘는 스컬 판다예요.
이렇게 가까운 데 있었다니.
내가 얘 되게 좋아해.
아. 얘 되게 좋아해?
응. 토, 토이스토리에 나오는 애들 나오는 외계인 거.
음.
You save my life.
그거?
Yeah.
이런 거 아니었어?
딴 거야.
아.
라부부 여기 보니까 sold out, sold out. 근데 인형이 안 보여. 히.
라부부가 있던 자리예요?
그런 것 같아. 보통 이런 거 잘.
사간 거 아니야?
아니, 여기서 못 사가. 이런 거 비싸.
아, 못 사간. 아, 근데 물어봐. Do you have a 라부부? No? Do you know when?
어?
딴 데 가보자.
내가 라부부.
라부부 없어요. No. 没有 라부부. 다른 라부부 구하러 갑니다. 갑니다. 또 트램 타야 돼요. 계속 뒤로 넘어. 창피하네, 이거 찍는 것도.
음.
이게 뭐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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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군지 몰라도 정말 이름 점점점.
Oops. 아니.
아, 아, 아니, 내 손가락을 가만히 있는 차이나타운 가고 있어요. 아시죠? 가요.
냄새가.
너 뭐야? 안녕. 안녕.
응. 여기.
여기?
여기에요. 역시 사람 왜 이렇게 많나?
저 Everyone Getting One이 라부부인가요?
한국인 작가님 거야, 이거.
우와.
나도 이거 많아. 근데 여기 넘어졌어.
세워.
나 이거 갖고 싶은데, 이거 버섯.
메이플 스토리예요?
이게 광기의 풀인 보소.
나 돌았어.
야, 이거 교환 박스. 내가 싫어하는 게 나오면 여기서 빼서 쓸 수 있어.
우와.
근데 여기 라부부가 있단 말이야. 얘는 두 마리.
음.
근데 못생겼어. 그 라부부가 아닌 것 같아.
저 색깔 뭐야?
이거? 얘 핑크?
어.
그리고 얘는 갈색.
아.
근데 못생겼어.
Do you have a labubu? No? Also the
아, these also trade boxes? 아, so it's not for sale.
display. 어. So do you know when it coming? Okay. Fine.
Thank you.
Thank you.
역시 여기도 여기도 약간 비싸거든. 비싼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실패다.
라부부 헌팅 실패.
오늘 실패다. 온라인으로도 해야겠네. 어쩔 수 없이.
우리 온라인으로 살래?
아, 아.
그럴까?
같이 사서 같이 기다려볼까?
그럴까?
그럴까?
오월까지 존버타?
존버 존버 해.
존버 존버해.
오케이.
예.
우리 그럼 이제 어디 가요?
몰라요.
나도 모르겠어.
<laughs> 길을 잃었다.
좀 잘하는 짓이다. 잠깐 앉을까요?
아, 예.
여기 앉아도 되는데요?
네.
아, 잠깐 앉아서 생각을 좀 해봅시다.
검색해봐.
Hello. 그 맘 알죠? 막상 살려고 나왔는데 없으면 너무 아쉬워서 뭐라도 사고 싶은 그런 마음.
라부부 there? 예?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In store? 음, okay. Can, I can go to see today? Now? Now? Okay. Okay. Alright. Alright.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ee you. Bye bye.
찾아.
됐어, 됐어, 됐어.
라부부다, 라부부다.
가자. 아, 빨리. 패스워드 가야 된다고요. 빨리.
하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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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Get on, get on the train. Hurry up. 예. Central.
그 사람이 많아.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환장하겠네. 마음이 급하다고요.
어, 진짜 사람 많아 오늘. 자, 여기서 찍으세요.
네. 삼성이 진짜 느려서 안 찍혀요.
그니까.
Platform, platform twenty-seven to twenty-eight.
예. 아, 나도 여기서 메트로 처음 타.
Let's go. Get it, get it. 나도요.
도키도키.
<laughs> 처음 타. 라부부 get it?
Get it.
Yes, get it, get it.
오! 야! 장관이다.
수도 도착. <laughs> 어디야? 여기야?
가자.
어디야?
이 동생만 믿어.
어디야? 네가 다 알아?
네.
그럼 됐어.
가자.
난 완전 길치라서.
Let's go.
Let's get go.
Let's go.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여기 있어?
완전 저 뒤에 라부부자야.
와! 와! 드디어
귀여워.
왔뚜다 왔뚜다. 어디 있어? 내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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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저건가? 어, 이건 동상인데?
찾긴 찾았는데? 물어봐야 되나 또? 뭐래요?
어, we called here just then. I said it 언니 전화할까? 공식 스토어가 아니라니까.
공식 store는 아니지만 다른 데를 가기로 했습니다.
가보자고.
가보자꾸. 여기도 있, 있다는 말은 했지만 있었어요? 아까 뭐라고 했어?
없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Carrot, yes. Thank you. Hey, carrot. 당근 주스 고소해요.
要要什么？要找什么？
아뿌뿌.
那那里一二三那都有。
아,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도 다 있대.
One two three。
어.
어, 그러네? 대박, 여기 나와.
대박. 찾았어. 소리 질러.
일, 이, 삼. 아니지. 일, 이, 삼.
근데 이거 다 secret box야?
랜덤이야.
아씨.
어, 라부부.
이거 좀 귀엽다.
우와, 대박. 오팔 카드 넣을 수 있는 것도 있네.
야씨, 근데 존나 비싸네.
얼마야?
오십구 불.
얘도, 얘도 랜덤인가?
아닌가? 얘가 오십구인가? 얘도 랜덤이야, 이렇게.
미쳤다.
어.
Price is different.
Is it? Tell me how much.
Uh-huh. Second and third is ninety-nine for each. First is one oh nine for each.
음. One nine?
one oh nine.
어.
First?
But she has a specific color that she wants, so.
Purple.
Yeah.
You want a purple?
Yeah.
The third generation purple one.
Anything is okay. Purple.
We only got purple in third generation. Not yes, first and second don't have this purple one.
Is it? Okay. Do you have?
I don't think so, but I can double check for you.
Thank you. 큰 거 말고요. 작은 거요. 키링이요. 제발. 有吗？没有?
We only got um I'm not <laughs> the pink and the red.
어. 아. You wanna see?
We only got the red and the pink.
Pink and white밖에 없대.
아, 오케이.
多少钱?
ninety-nine.
九十九?
对。
어, 또, 저거 두 개 색깔 구분돼 있는 거 구십구 불. 이거 랜덤은 구십구 불. 막 정해져 있는 게 있네.
어, 그치. 그렇게 까져 있는 게 있어.
그래도 어, 저렇게 까져 있는데 구십구 불이고 랜덤이 구십구 불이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까져 있는 걸 걸어야 되지.
Of course, 네.
꼭 전화해가지고 한번 물어볼까?
어, 내가 물어볼게.
여기 앉아가지고.
잠깐만. 아, I didn't order. I want to see. That's why I was asking you if I have a lot. 따로 price랑 그 디테일 같은 거 보내주는 여기 warehouse여서 order number가 있어야지만 팔 수 있다고 했는데 우리가 그냥 온 거라고 아까 전화해서 그랬더니 자기가 보내주겠다고 뭐 필요하냐고 물어본 거였고.
아, 원래 이런 걸 미리 오더하고 가야 되는 거야? 응. 야, secret 삼백삼십 불, 오백 불. 러, lucky 백삼십이 불이야.
네?
이게 좀 귀엽긴 하다. 오 퍼센트 discount for pickup.
음.
곱하기 영 점 구오. 백이십오 불.
저 언니한테 좀 쇼 좀 봐볼까 봐요.
저 언니한테?
여기 언니한테.
여기 언니한테?
아, 저기는 없다잖아, 보라색이. 난 절대 도전을 하지 않아. 구십구 불. 그럴 거면 조금 더 얹혀서 요거 사는 거지. Today get it 하면 좋긴 한데.
역시 우리, 여러분, 우리 길거리 완전 거.
아, 나도 이렇게 다리 좀 펴야지.
Everyone wanna the purple one.
是吗？
She like 是的，每个人都想要紫色，所以紫色，对，就它真的很贵。
啊，真的吗？我真的喜欢紫色，你看这个也紫色，这个也紫色。
Where are you from?
韩国人，嗯。
Korea?
한 거라, 한 거라.
哦，耶，这个是豆乳，没有开盒的，
어, 이건 안 열은 건데 그거래.
没有开盒，但是它是呃那个泡泡玛特 online 上面 直接抽的，所以它会贴一个 tag，告诉你这里面是什么。
Soy milk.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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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这 是我想知道一件事，就是这个是不是在韩国也很火？
어. 어.
四十多块吗？不行啊，成本不够的，五十，五十，
사십 분. 아! 大哥，大哥，大哥哥，真棒，真棒，真棒棒！
听得懂？我不是我们成本四十。你让我赚，不是你赚，不是你听我说，你听我说，那只有盲盒。
谢谢你，谢谢你，谢谢。啊！
오빠, 오빠,
不行。
오빠, 오빠. 사십오 불이래.
你想要 盲盒还是想？
사십오 불이어도 돼. 러크, 러크. 니나, 니나. 너 뭐, 뭐 갖고 싶어?
不行啊，你这个太
소이밀크야, 해피니스야? 솔직히 말하면 소이밀크. 소이밀크, 소이밀크, 소이밀크.
不行啊，这个他他说不行，他说不行。
오빠. 他你说可以，
便宜点，紫色便宜点。
뭐라고?
你说多少钱？
一百？
我不知道多少钱。
啊，一百的话，四十块，你
不可能，不可能。
좀 더 싸게 해달라고 열심히 신호 보내는 중.
为什么说了四十呢？失望了。
对呀，
我不要人的，我要乐克乐克。
这也是最后，我们这也是最后一只辣，没了。多少钱能卖？
언니,
你真的很烦。
언니, 언니, 坐下，姐姐坐下。
不行不行不行不行，没事没事，你你你去哪里你都买不到七十五的辣克啦。
嗯，我想坐。<laughs> 嗯，我知道，谢谢你。
没，很好了，真的，
真是，
真的这个价格很好，
我想哭啊！
终于买到了，都买到了。
엽니다.
你有没有看到它的实物？
<laughs>
오, 엄청 이쁜데?
와, 개 이뻐. 어머, 너무 예쁘다.
<laughs>
아, 너무 예쁘다.
아, 여기 눈 봐. 초롱초롱한 거 봐.
아, 언니 고마워요.
<laughs> 어, 이거 봐.
손 떨려, 손 개 떨려. 언니, 언니 이거 아, 손 개 떨려요.
어, 진짜 떨리고.
손 개 떨려요.
으, 으.
아, 역시 중국어 할 줄 알아가지고 아주 좋아요.
역시 대박. 여기, 여기 스트랩 이거 봐. 이거 찐보랑이야, 이거.
아, 예뻐.
아니, 표정.
예뻐. 구십구 불에 랜덤 박스보다 더 쌌어요. 게이드 개꿀. 나 집에 갈 수 있어요. 집에 갈 수 있어요.
드디어 집에 갑니다.
<laughs> 개 신났어요.
집에 갑시다.
집에 갑시다. 지금 몇 시예요? 지금 몇 개를 돌아다닌 거예요?
지금, 지금 다섯 시 반 다 돼가요.
페이스북 마켓에서도 연락하고.
우리 다섯 시간 반 걸렸어요.
Yes, cheers, cheers.
<laughs>
안녕 여러분. 행복하세요.
끝난 줄 알았지 아직 아닌데?
또르륵.
와, 야, 오, 오, 야, 예쁘다.
와! 아니야, 이거 마음에 드는데? 와, 대박! 대박! 야, 나 털 되게 못생겨.
아니, 털 예쁜데?
진짜
아, 예뻐.
뭐야? 야, 너 이쁜데?
오, 색깔 예쁜데?
와, 씨, 뭔데?
모양 색깔 예쁜데?
아, 너무 이쁘잖아.
인사하세요. 축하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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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제 덕이에요. 제 덕이에요. 감사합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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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